방어 손맛 어떠세요?
어, 너무 너무 좋은데요, 손맛.
이 정도면 얼마나 될 것 같아요?
저 잘 모르겠어요. 저 방어 처음 잡아보는 거라서요. 잘 모르겠습니다.
이 정도면 몇이에요?
육십사요?
육십사?
예.
등 쪽은 청색을, 복부는 은빛을 띠는 녀석. 이 시기 녀석이 강태공들의 대상 어종으로 꼽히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답니다.
방어는 이월부터 유월까지가 산란기예요. 산란기 들어가기 전에 이 지금 수온이 떨어졌을 때 아이들이 가장 먹이 활동이 왕성하고 영양분, 기름을 많이 몸에 비축해 놓기 때문에 뭐 아시다시피 생선에 지방이 많으면 당연히 맛있잖아요. 십일월부터 이월, 삼월까지가 방어는 제철입니다.
방어는 바다의 수온이 낮아지면 따뜻한 남쪽으로 향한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잠깐 방어를 잡으려던 강태공들을 힘 빠지게 하는 녀석이 있다는데요.
왜요, 왜요? 뭔데요?
여러분들은 둘 중 어떤 게 방어인지 아시겠나요?
어? 다른 거예요?
이 부시리는 여기 끝단이 둥글어요. 이쪽이 둥글게 돼 있습니다. 각이 져 있죠?
어,
네.
네, 각이 져 있고 또 이 지느러미, 옆 지느러미, 옆 지느러미와 가슴 지느러미가 그 끝단이 비슷해요.
네네네.
방어는. 부시리는 더 길고.
방어보다 턱과 꼬리가 둥근 게 특징인 부시리.
어. 어, 아, 근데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.
근데 이렇게 봐도 잘 모르겠어요.
부시리보다 방어를 잡아 올렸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.
지금 뭐 잡히신 것 같으세요?
방어 잡힌 것 같아요, 방어.
이번에는 아까보다 크기가 더 엄청난 녀석이죠?
우와! 와, 엄청 크다. 오.
큼직한 녀석이 올라올 때마다 낚시꾼의 어깨도 높이 치솟습니다.
와. 우와.
이거는 일주일 드시겠는데요?
낚시의 손맛을 안 이상 그 매력에 매료될 수밖에요.